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방패TV 후니시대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첫 번째, 김건희 참을 수 없는 존재 가벼움, 두 번째, 원희룡 꼬리 자르고 남 탓으로 돌리기, 세 번째, 포기를 모르는 원희룡의 거짓 선동 구태정치 이 탄 출시 예고입니다. 먼저 첫 번째 주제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대통령, 역대 대통령의 배우자 중에서 가장 처신이 가볍고 정부와 정당에 도움이 이렇게 안 되는 그런 대통령의 배우자는 본 적이 없습니다. 가장 으뜸인 그런 대통령의 배우자인 것 같아요. 현 정부와 정당에 천지 도움이 안 되는 이 김건희의 존재 가벼움 더 이상 보기가 싫습니다. 앞으로는 그냥 조용히 은둔생활 하기를 바랍니다. 이 역겨운 구태정치 커넥션 언제까지 봐야 되겠습니까? 이번 문자 공작 관련해서는 어쨌든지 김건희와 한동훈 간의 사적인 문자 메시지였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한동훈이 직접 이 문자를 공개해서 이 분란을 일으키지는 않았을 테고 본인이 당사자인데, 그러면 결국 김건희가 자기가 작성한 문자를 오픈해서 이런 문제가 시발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까지 본인의 처신의 가벼움으로 얼마나 많은 문제를 일으켰습니까? 입방아에 오르내리고 도대체가 정부와 정당이 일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계속적인 걸림돌이, 걸림돌이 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더 이상 공개석상에 나오든지 언론의 입방아에 안 오르는 그런 대통령의 배우자로 남아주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번 연판장 사태와 관련해서 한동훈 캠프의 대변인으로부터의 공식적인 입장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동훈 시작캠프 대변인 정광재입니다. 오늘 브리핑이 있어서 브리핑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태 정치를 넘어 이기는 정당으로 가는 전당대회가 돼야 합니다. 연판장 한 장이 아니라 백 장을 만들어도 미래로 나아가려는 당원 동지와 국민의 변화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지금 당대표 경선 과정에서 불거지는 구태와 정치적 논란은 오히려 왜 우리 국민의힘이 변화해야 하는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대표가 되기 위해선 한때 동지를 자처했던 상대 후보를 깎아내리고 다른 한편으론 있지도 않은 대통령의 마음을 파는 윤심 마케팅이 횡행하고 있습니다. 있지도 않았고 또 있지도 않을 배신을 운운하며 당원들의 불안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당원과 국민께서 우리 당 전당대회에 기대했던 것이겠습니까? 총선에서 심판받고도 여전히 반성과 성찰 없이 집안 싸움에만 몰두하는 행태를 보며 고개를 떨구는 당원과 국민의 모습이 보이지 않으십니까? 당원들과 국민이 바라는 변화의 <clears throat> 이 문장 다시 하겠습니다. 당원들과 국민이 바라는 변화의 염원을 막기에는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일련의 행태는 너무나 알량합니다. 이런 행태가 이번 전당대회의 판을 바꿔보려는 특정 후보의 의중이 담기지 않았기를 바랄 뿐입니다. 당대표에 도전하는 네 명의 후보들은 당원과 국민 앞에 미래를 위한 공정 경선을 서약했습니다. 서약서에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같은 당 후보에게 인신공격성 흑색선전을 일삼고 카메라 앞에서는 언제 그랬냐는 듯 가식적인 웃음을 파는 것이 그들이 말하는 정치 베테랑의 모습은 아닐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권력을 등에 업고 호가호위하며 힘없는 원외위원장을 줄 세울 것이 아니라 우리 당의 비전과 미래를 함께 논의합시다.
이번 당대표 선거는 총선 패배에 실망하고 당의 미래를 걱정하는 당원과 지지자들에게 이길 수 있는 정당이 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실어주는 전당대회가 돼야 합니다. 이기는 정당을, 음, 이기는 정당은 당내에서 줄 세우고 개인적 친소관계로 민심을 외면할 때 가능한 것이 아니라 민심에 부응하고 변화할 때만 비로소 가능한 것입니다. 한동훈 시작 캠프는 우리 당의 변화에 대한 당원과 국민의 열망을 받들어 구태 정치를 극복하고 더 큰 승리로 가는 정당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연판장 사태와 관련해서 국민적 여론이 굉장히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고 본인 캠프 쪽에 불리하게 지금 여론이 작용하고 있으니 지금 꼬리를 자르고 남 탓으로 돌리는 그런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번 연판장 사태는 본인과는 전혀 무관하고 본인이 꾸민 일이 아니다 라는 변명을 하면서 남 탓으로 그 원인을 돌리는 그런 궤변을 한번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현안 중에 하나가 그 일부 원외 인사들이 한동훈 후보의 사퇴를 요구하면서 연판장을 돌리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지금 이제 기자회견도 오후 예정돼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혹시 후보님께서도 이걸 인지하고 계신 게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와는 전혀 무관하고 어, 만약에 그런 게 있다면 제가 말려서 못하게 할 겁니다. 그래서 연판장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없는 거에 대해서 뭐 자꾸 그런 걸로 몰고 가는 그것이 오히려 분열을 조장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대신 제가 짚고 넘어가야 될 거는 어, 총선 때 선거 전략, 그 다음 어, 후보나 단체장들, 중요 인물들, 그러니까 많은 표를 움직이는, 많은 표를 움직일 수 있는 당내 인사들과의 소통에 대한 완전히 어떤 단절, 내지는 이걸 무시해버린 것. 그 다음 지역의 지원 유세 갔을 때 과연 본인 유세를 한 건지 지역의 후보와 지역 현안, 지역 민심에 대한 유세를 한 건지에 대해서 우리 그 낙선한, 특히 격전지에서 낙선한 그 후보, 저 후보들의 그 마음속에 그 피해의식과 아, 어떤 그 좌절감, 그리고 이것을 전부 대통령 책임으로만 돌리는 것에 대한 그 불만과 어떻게 보면 어, 절대 이걸 막아야 된다라는 그런 의지가 전국에서 부글부글하고 있는 것은 그건 현실이고 자발적으로 올라오는 그게 있다. 현재는 산발적입니다만은 그래서 이거를 인위적으로 묶는 거는 절대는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예.
아, 네.
그 어쨌든 이런 논란이 계속 불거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계속 쟁점이 되고 있는 게 한동훈 후보와 김건희 여사 간의 문자 논란인데, 어, 당시 한 후보는 어쨌든 공적인 문제라서 사적 채널로 답하기 적절치 않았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만약에 원 후보님께서 당시와 같은 상황에 처했다고 한다면 어떻게 대처하는 게 맞았다고 보십니까?
어, 영부인께서 문자를 그것도 다섯 번씩 하다가 지금 공개된 다섯 번 최후의 문자가 나온 요 정도 상황이라면 어, 그것은 문자가 아니라 사실은 대면해서 대화하는 거랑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요새 친구끼리도 다 예, 옆에 있으면서도 서로 문자로 주고받잖아요. 이런 걸 생각할 때는 우선 그게 진정한 어, 저 뜻이 무엇인지, 그리고 혹시 망설이는 어, 그 이유가 뭔지 이걸 충분히 듣고, 그게 만약에 둘 사이의 의논으로 끝날 문제가 아니라고 한다면 우선 당의 지도부와 의논을 하고, 그 다음 대통령님과 당의, 아, 그러니까 대통령실의 고위 의사결정 그 관계자들, 최소한 그, 어, 비대위원장과 의논해야 되는 그, 저, 그 급의 부분들과는 활발한 의사소통을 본인이 주도하면서 이거를 돌파구를 마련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응답조차 안 했다라는 것은, 그리고 문자 내용을 주관적으로 어, 아무한테도 안 물어보고 혼자 판단했다라는 것, 이 부분이 저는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이걸 당연히 논의에 붙이고, 설, 그러니까 그런 지푸라기라도 잡히면 그걸 매달려서 당시 현 총선 승부에 가장 우리의 어떤 부담 요인이 있던 것을 풀 수 있는 한 줄기 빛이 열렸는데 그것을 무시했다? 그것을 가지고 없는 것도 만들어내야 될 판인데 먼저 손을 내밀었는데 이거를 만들어내지 못한 것은 어, 경험 부족인지 아니면 어, 능력 부족인지 아니면 어, 다른 의도가 있는 것인지. 근데 지금 이런 것을 전부 뭐 공적인 부분과는 소통을 했다. 근데 그것도 확인해 보니까 비서실장이든 어, 대통령이든 그 문제에 대해서 뭐 한 번도 뭐 얘기한 적이 없다라는 게 진실 공방으로 이제 가고 있는데, 이 진실 공방은요, 그거는 어, 거짓말 했다라는 것까지 나오게 되면 더 문제가 좀 심각해질 겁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어떤 선거 전략을 의논하는 것들이 공동선대위원장이었던 저나 어, 이런 분들과도 선거 전략에 관해서는 한 번도 의논하거나 소통하는 자리가 없었고요.
원희룡이 한동훈을 향한 거짓 선동 구태 정치를 멈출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있을 합동연설회와 티비 토론회에서 이 문자 일식과 관련한 문제를 계속 제기해서 한동훈 위원장을 괴롭히겠다는 분명한 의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 내용 한번 들어보시죠.
그러니까 그때 격전지의 후보들 또는 광역단체장, 기초단체장들 또는 선거에 우리 당에서 나름대로는 큰 어떤 그 세력들을, 지원 세력을 갖고 있는 그런 주요 리더들이 수없이 문자하고 텔레그램 보내고 전화를 걸었는데 거기에서 소통했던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전무하다고 해도 될 정도고, 대신 본인이 그, 어, 집어, 그러니까 본인이 공천한 후보가 당 그 지역에서 공격에 처했을 때 그런 부분만 소통을 하거나 아니면 어, 총선 후에도 두 달 동안 아무런 일면식도 없고 안부 전화도 없고 전화든 문자든 전부 무시했다가, 무시했다가 어, 비대위원장, 아니, 이 당대표 후보 출마하면서 처음으로 전화하거나 어, 도움을 요청하니까 굉장히 많은 어, 인간적, 인간으로서의 기본 도리와 그 엘리트주의, 여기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반별, 반발의 장벽이 지금 가로막고 있고 그게 부닥치고 있는 것이지 이게 뭐 어디에서 개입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이 부분은요, 앞으로 다섯 번의 합동연설과 여섯 번의 그 티비 토론을 통해서 우리가 뭐 억지 주장을 하는 게 아니라 진실을 밝히고 그에 대해서 과연 어, 어느 말이 진짜인지, 그러니까 아, 그딴 거 말고 진짜 이유를 얘기해 라는 것으로 해가지고 한동훈 위원장이 지금, 지금 뱉한, 뱉는 말과 하고 있는 행태에 대해서는 다 검증을 받아야 될 겁니다.
원희룡이는 아무리 여론이 악화가 되더라도 이번 일로 그칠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거짓선동 구태 정치를 준비하고 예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한동훈 위원장의 사적 공천과 관련해서 가족과 인척이 포함되어 있었다라는 내용입니다. 관련한 원희룡이의 인터뷰 내용 한번 들어보시죠.
알겠습니다. 그 원 후보님이 최근 페이스북에 한동훈 후보가 사적으로 공천을 논의한 사람들을 따로 밝힐 기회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게 있습니다.
예.
혹시 누구인지 저희가 여쭤봐도 될까요?
어, 구체적인 거는 좀 이따 밝히겠고요. 어, 뭐, 가장 가까운 가족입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과 인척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앞으로도 더 큰 혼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는 원희룡이 때문이죠. 원희룡이의 정치 인생은 이번 전당대회를 끝으로 완전히 박살날 것 같습니다. 정치권에서 사라지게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당대표는 한동훈, 죽대한, 죽었다 깨어나도 당대표 할 만한 사람은 한동훈 뿐이다. 자, 여러분의 한동훈을 향한 애정과 관심, 응원과 지지 변함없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